좋은 아침입니다. 나이트 시티. 어제 사망자 로또 당첨 번호는 딱 삼십이었습니다. 헤이우드에서만 열 명, 멈출 줄 모르는 갱단 전쟁 덕분이죠. 경찰관도 한 명 죽었군요. 갱단 여러분, 큰일이에요. 엔씨피디가 그냥 넘어가지는 않겠네요. 산토 도밍고에서는 또다시 정전이 발생했습니다. 넷 구멍을 내고 있어요. 웨스트브룩에서는 트라우마 팀이 길바닥에 사이버 사이코 피해자 시체를 긁어내고 있지요.
와.
그리고 퍼시피카는 뭐... 퍼시피카는 그냥 퍼시피카죠. 지금까지 여러분의 스탠이었습니다. 꿈의 도시에서 함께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시죠.
침투 중. 에. 어... 평범하게 하자. 아, 난 세단이 좋은데. 랜덤 돌리기인가? 하! 아, 이상한데? 어쩜 이렇게 마음에 드는 게 단 한 개도 없지? 어, 이쯤 되니 처음부터 다시 짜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 뭐야 이거?
난 V야.
난 V야.
브로콜리다! 세상에. 뭐야 이거는 단무지인가? 빡빡이. 아, 이거는 엔피씨가 갖고 있는 머리잖아. 아, 이건 탈코잖아. 얼마 전에 내가 하던 머리 아니었냐 이건? <laughs> 얼마, 이건 얼마 전에 내 머리인데? 뒷대기가 안 보이는데 어떻게 설정해 이거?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뭐가? 무슨 소리야? 피어싱이 꼭 있어야 되나? 게임을 들고 오라고? 무슨 소리야? 이거 버그를 즐기는 게임이라고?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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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아씨, 어이씨. 더럽게 생겼다, 이거. 어? 어우. 일반 치아로 가자.
뭐가 바뀐 거지? 오빠, 나 내가 뭐가 바뀐지 모르겠어. 이런 느낌인데 지금? <laughs> 뭐가 바뀌고 있는 거지? 오빠, 내가 뭐가 바뀐지 모르겠어? 에이, 야, 이 첫 장면부터 이거 이-
비, 들려?
조커, 조, 뭐, 야, 이제 옷이 조커인데?
어, 들려. 말해.
너 괜찮아?
음, 괜찮아. 잠깐 숨 좀 돌렸어.
무슨 속 뒤집어지는 소리가 나던데.
좀 토했어.
빅 정답.
스트레스 때문에.
어, 약간 조커, 조커 되고 있어 지금.
그러다 너 아주 죽겠다.
유출 사건이 있었어. 위에서 나까지 부르더라. 많이 심각한가 봐.
여기 여자 화장실이에요! 이 망할 놈아!
나이트시티 지부가 다 난리야.
<laughs> 저, 저 새끼 뭐야?
너까지 좆되는 그런 건 아니지? 너 남들 똥 치우는 일만 한다며.
아라사카 대정보부에서 일하는 그 자체가 좆된 거야. 내 걱정은 안 해도 돼. 어떻게든 되겠지.
연내라.
저 뭐야? 유리 아니었어? 어, 그래픽은 좋아 보여.
이천칠십사 년 아라사카 수사대는 리우데자네이로에서 테러 조직을 관련자들을
뭐야, 나도 태워줘요.
역사적으로 아주 중요한 연도입니다.
모두 처형하여 사건을 종식시키게 됩니다.
미국의 금주법이 시행되었고 일 차 세계대전이 종식됐습니다.
이천칠십육 년 아라사카 대정보부가 자카르타에서 마드리드
아라사카 사부로가 태어났죠.
지금 뭐 하는 거야? 씨발 한 시간이나 늦었잖아.
시발!
사부로는 어렸을 때부터 자신의 아버지가 세운 회사에 깊이 관여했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이번에 이 씨발년이 프랑크푸르트 일을 또 우리한테 떠넘기겠지.
청년 시절에는 국력 성실한 모습을 바탕으로 일찍이
시발!
끊어!
뛰어난 관리자로서의 재능을 보여주었죠.
난 사무실에 있을 거니까 너도 당장 튀어와.
역시 시발펑크 이천칠십칠.
전쟁에 다치는 바람에 폭망받던 유망주는 잠시 성공가도에서 벗어날 수밖에 없었지만요. 아라사카 사부로는 일본 제국 해군의 니폰카이군 조종사로 입대하게 됩니다.
다 꺼져, 나 지각했다고!
안녕, 젠킨스 씨가 기다리십니다.
긴급 프로토콜 활성화, 시스템 보안 확인됐습니다.
오랜만이야. 바쁜가 보네. 뭐 그럼 나중에. 저희 같이 일 못하겠던데. 여기서 대체 뭐 하는 거지?
대기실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열어줘.
방문자 입장이 허가되었습니다.
접속은 잘 됐어? 앉아, 브이. 잠깐 기다려. 구름의 바다에 있는 우리 기지를 지키려면 이번 표결을 잘 처리해야 돼. 곧 시작할 것 같던데 상황은 어때? 음. 하, 그래, 그럴 줄 알았어.
버번 위스키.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알지?
프랑크푸르트 위기 악화 즉시 조치.
시작해.
어, 야, 뭐야? 죽인 거야?
에버네시 국장님.
표결 다 봤어. 대체 뭐 하자는 짓거리야?
대청소죠. 프랑크푸르트에서 날아온 똥을 치운 겁니다. 어쨌든 약속대로 문제는 해결했습니다만.
문제를 해결하랬지 유럽 우주의회를 다 죽여버리랬어. 이걸 덮으려면 내가 얼마나 개고생할지 알아?
갚을 수는 있구나.
라이선스를 잃을 뻔했는데 일주일을 벌었으니 이 정도면 성공이죠.
좀 조용히 처리했어야지. 눈치껏! 누가 이랬는지 다 떠들고 다닐 거야. 아무튼 나중에 다시 얘기해.
일을 해도 또 지랄이야, 이 씨발년.
씨발!
국장이 그런 식으로 뒤통수 친 게 처음이 아니잖아요.
그래, 아니지. 본사 임원진 앞에서 나한테 개쪽을 줘놓고 지가 특수작전국장으로 승진했으니까 족같은 년.
여기 아주 찰진데?
그래놓고 내 머리에 총을 겨누고 아무것도 못하게 해. 그래봤자 날 어떻게 하진 못할 거야. 지가 쫄려서 못하는 일들은 내가 다 처리하거든. 씨.
나눠서 처리한다. 효과적인 전략이네요.
효과적은 무슨. 네가 지금 나라면 어떻게 할래?
그 여자를 친다.
스스로 보호해야죠. 계속 국장한테 끌려다닐 수는 없잖아요.
그래, 맞아.
제대로 한 방 먹이면 국장도 생각이 바뀔걸요?
그래, 눈빛만 봐도 무슨 얘긴지 알겠다. 이거 받아.
유에스비?
지난 몇 주 동안 모은 자료들이 들어있어. 바이오 인증정보, 트라우마 팀 카드, 국장 측근들 이름이 있어. 운전기사, 보안 책임자, 애인, 그 애인 남편까지 전부 다. 이걸로 그 씨발년이 다시는 주둥이 털지 못하게 만들어줘. 네가 그랬잖아. 자신을 보호해야 한다며.
혹시 이 얘기가 새어나가는 순간에는 나 혼자 끝나는 거 아닙니다.
당연하지. 근데 네가 이 자리까지 온 게 다 누구 덕인지는 세상이 다 알잖아. 그러니까 이제 너도 여기서 발 뺄 수 없을걸?
혹시 이 얘기가 새어나가는 순간에는 나 혼자 끝나는 거 아닙니다.
아, 뭐야, 또, 또 같은 얘기야?
당연하지. 근데 네가 이 자리까지 온 게 다 누구 덕인지는 세상이 다 알잖아.
같은 말을 또 해? 선택지를 없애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제 너도 여기서 발 뺄 수 없을걸?
제가 싫다고 하면요?
족같은 소리 하지 마. 이건 부탁이 아니야, 브이.
히힝.
우린 서로 통하는 게 있지 않나? 이것도 받아둬. 꼬리 밟히지 않게 이것만 써. 적당한 사람도 찾아보고 회사랑은 상관없는 거야. 그리고 중요한 일을 처리할 땐 믿을 수 있는 사람만 쓰는 거야. 알지?
네, 얘긴 다 된 것 같네요.
좋아. 그럼 난 이제 기다리고 있을게. 잘해봐. 수고하고.
그거
밖에 내 에이브이가 있으니까 쓰고 싶으면 마음대로 써.
에이브이? Adult video?
실망시키면 안 돼.
Adult video?
나이트시티 대적
말씀하신 보고서입니다. 그럼 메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늦어서 죄송합니다.
야, 비, 아직 살아있냐?
더 할 말 없어요.
독사소굴은 좀 어때?
그쪽 사람들한테도
독사소굴이라. 멋진 표현이네.
무슨 문제라도 있어?
아직은 아니야. 근데 믿을 만한 사람이 필요해서.
뭔가 있긴 있다는 소리네. 그럼 리지의 바에서 보자. 한 시간 뒤에.
오.
목적지를 말씀해 주세요.
목적지 리지의 바.
리지의 바 이동합니다.
뭐 취하나? 이러면?
엔 오십사 뉴스에서 속보를 전해드립니다. 오늘 열린 유럽 우주의회 회의에서 끔찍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신경안정 시스템에 문제가 발생하면서 참사로 이어졌는데요. 지금까지 유럽 우주의회 위원 다섯 명이 사망했으며 세 명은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당국은 이 충격적인 사건의 원인을 밝히기 위해 즉각 조사에 나섰으며 해당 요원들은 모두 바이오테크니카의 장치를 장착하고 있던 것으로 확인되었지만 기업 측에선 아직 어떠한 입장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기자를 통해 새로운 소식이 들어오는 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엔 오십사 뉴스를 계속 시청해 주십시오.
오, 날아다니는데? 근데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다. 화장실 좀 금방 갔다 올게요.
안녕하세요.
뭐야? 이번 주말까지는 연락할 일 없는 걸로 아는데.
퀀티파이드 사토리에서 바이오 인증에 문제가 좀 있다는 연락을 받아서요. 확인하려고 연락드렸습니다. 별일 없으신 건가요? 저희 마지막 세션 기억하시죠? 운동지배신경 이완 운동이요. 하루 세 번 아시죠? 마음이 평온해지고 영혼이 맑아질 겁니다.
물론 알지. 나중에 봐.
도착 지점에 적절한 착륙 장소를 찾을 수 없습니다.
엥?
바에서 가까운 데로 찾아봐. 최대한 가깝게. 절차는 무시하고.
변경된 설정에 따라 착륙 절차를 진행합니다.
아무데나 꼬라박는 거 아니야?
지정하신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돌았냐? 이거 완전 도라이 새끼네. 여기가 무슨 착륙장인 줄 알아? 씨발 깔려 뒤질 뻔했잖아. 씨. 야, 저, 저 그게 그냥 오해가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아, 괜히 또 시비야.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야?
이 에이브이나 보고 있어.
참나, 돈 줄 것도 아니면서.
하라면 해. 어디 긁혀있기만 해봐.
널 긁어주겠어.
네, 어서 오세요.
어, 뭐야? 에? 잉? 이런 씨. 이야, 역시 믿고 있었다고 사이버펑크! 처음부터 설마 다시 해야 되는 거야?
씨비아이.
시끄럽게 하고 싶지 않아. 일 때문에 온 거야.
그러시겠죠?
그거 다행이네. 네, 어서 오세요.
이봐, 새로 연
뭐야, 한 바퀴 돌아야 돼?
좀 와라. 이렇게 얼굴 보니까 어? 얼마나 좋아. 대체 뭐 때문에 성질이 났는지 앉아서 얘기 좀 해봐.
나도 네 얼굴 보니까 좋네. 잘 지냈냐?
발렌티노랑 멜스트롬 새끼들이 졸라게 치고받고 난리가 나서 일거리가 넘쳐. 너도 뭐 죽지만 않으면 겁나게 벌 수 있을 거야. 이 바닥 생활이 다 그렇잖아. 근데 오늘은 내 얘기하러 온 거 아니니까. 날 찾은 이유가 뭔지나 얘기해봐.
데이터 shard야. 받아.
어디다가 놓는 거야? 귀 쪽?
음? 아하.
어떨 것 같아?
싸게는 안 되겠다. 조용히 해야지. 꼬리 안 밟히게 현금만 써야겠는데.
돈은 있어.
팀을 짜야겠다. techie 하나, 아니 둘. 쓸만한 netrunner 하나, 그리고 실력 죽여주는 운전수까지. 솔로도 당연히 필요하고.
음, 솔로도 필요해.
설마 지금 나보고 하라는 거야? 나더러 이 여자를 죽이라고?
상황이 좀 복잡해서 그래. 그래서 믿을 만한 사람이 필요하다고.
복잡하긴 개뿔. 가서 몰래 죽이는 거잖아. 복잡할 것도 많다.
알잖아, 아라사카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아, 모르겠구나. 공식적으로 내려온 게 아니라 거절할 수도 없어.
난 안 할란다. 그러니까 너도 하지 마. 자, 술이나 마시면서 인생 얘기나 하자. 고마워, 자기야. 석류즙이랑 라임 들어간 더블 데킬라야. 긴장 풀 때는 아주 딱이지.
위하여.
지금 건배한 거야? 무슨 건배가 그따구냐? 뭐 엄마를 위하여, 동생을 위하여도 아니고 오늘 밤 만날 섹시한 애인을 위하여도 아니고 밑도 끝도 없이 위하여가 뭐야? 위하여.
이번 일도 그렇고 네가 기업에서 하는 헛짓거리가 뭔지 알아? 악마와의 계약이야. 말했잖아. 넌 그 아라사카 그 십세들한테 영혼을 판 거라.
근데 도무지 머리가 너무 신경 쓰이게 생겼다.
오늘은 네가 죽이는 입장이지. 근데 내일은 네가 죽는 입장이 될걸.
방법이 없는데 나더러 어쩌라고. 안 한다고 하면 잘리는데 그냥 다 포기하라고?
포기해. 뭐가 그렇게 겁나냐? 이참에 그냥 싹 정리해버려. 넌 어떤지 모르겠지만 난 다른 놈 손바닥 위에서 노는 건 졸라 싫어. 그 새끼들이 널 제대로 신경이나 쓸 것 같냐?
아무튼 지금은 아니야. 아직은 걸리는 게 너무 많아.
그러다 평생 그 꼴로 산다. 평생.
뭐야?
어이, 너 뭐야? 뭐 문제 있어?
네가 V 맞지?
젠킨스가 보냈어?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상관없어. 우린 널 아주 잘 아니까. 젠킨스가 오늘 너한테 맡긴 일, 우리한테 그 정보 다 넘겨.
아니, 싫은데. 이건 나랑 젠킨스 사이의 일이야. <laughs> 씨!
기분이 좀 어떠신가?
해킹인가?
짜릿하지? 응? 지금부터 회사 네트워크 접속 권한이 취소된다. 이 분 뒤면 사이버네틱스 장치도 전부 작동을 멈출 거야. 젠킨스한테 받은 데이터 당장 넘겨. 그러고 나면 해고 절차가 완료되는 거야.
어떻게 알았지?
네 알바 아니고 데이터나 내놔.
쟤 왜 저 새끼 왜 가만히 있어?
그 샤드에 다 들어있어.
똘똘하네.
됐냐?
형식상으로는 다 됐지. 근데 너 같은 쓰레기를 없애버리면 에버니쉬가 돈을 더 챙겨줄 것 같은데. 일어나! 같이 좀 가야겠어. 빨리 움직여!
어이, 잠깐. 그 졸라 예의 없는 친구네. 너네 구역은 여기서 좀 멀지 않아? 머리를 잘 굴려서 말해야지. 이게 정말 최선일까?
여기, 여기도 그건가?
협박하는 거야?
머리 특이한 머리일수록 강력하고 그런 건가?
글쎄, 네가 한판 땡기고 싶다면 못할 거야, 없지. 덕분에 누구 하나는 병풍 뒤에서 향냄새 맡겠네.
원하는 건 얻었으니 오늘은 이쯤 하지.
이게 씨발. 좆될 뻔했네.
비, 괜찮아? 좀 어때?
수, 숨을 못 쉬겠어.
도와줄까?
아니야, 됐어. 무슨 금단 증상 뭐 그런 것 같아. 호르몬 조절기를 차단했나 봐. 바이오 모니터, 위성 분석 시스템까지. 아, 미치겠네.
야, 야, 리파닥한테 데려다줘? 아, 그래. 트라우마 팀을 부르면 되겠네.
이제 트라우마 팀은 못 와, 제키. 생화학 제약이랑 회사 아파트도 뺏겼다고. 은행 계좌까지 압류됐어. 아, 정지도 아니고 압류라니.
일처리 한번 빠르네, 개새끼들. 그래서 진짜 괜찮은 거야? 그...
그냥 잠깐 생각 좀 할게. 아, 씨. 인생 개털되는 거 한순간이네. 다 끝났어. 다 잃었다고.
아니, 되찾은 거지. 네 자유를 다시 찾은 거라고. 이참에 다 털어버려. 앞으로 더 좋아질걸. 두고 봐. 게다가 뭐 다 잃은 건 아니잖아.
친구는 영원하다. 그딴 거야? 씨발.
<laughs> 그런 거 말고 그 일로 네가 받은 돈 말이야. 그 돈은 남았잖아. 그 돈 한두 푼도 아닐 텐데 새롭게 시작하기엔 충분하지 않아?
나 한두 푼이었던 거 아니야?
그래 그래 이쁘나. 괜찮아. 야, 듣고 있냐? 얘 상태가 왜 이래? 위! 위! 야, 새로 시작하면 돼.
아, 얘가, 얘한테 돈까지 틀리는 거 아니야?
그런 게 인생이지. 안 그래?
어, 찐친인가?
안녕, 나이트 시티. 네, 스탠입니다. 오늘도 이 꿈의 도시에 새로운 하루가 힘차게 밝았네요. 전 이 도시가 너무 좋아요. 뭐랄까, 자식 새끼 싸질러서 고아원에다 버리고 이제는 다 큰 자식한테 담배를 달라고 하는 엄마라도 미워할 수 없는 것처럼요. 매일 수많은 사람이 나이트 시티로 옵니다. 그 호구들 중에 일 년 뒤에도 살아있는 사람은 잘해야 절반 정도? 그나마 덜 죽을 때가요. 그런데도 왜 나이트 시티로 몰려드느냐? 뭐 모건 블랙핸드나 웨이랜드 보아보아처럼 길거리 사무라이가 되고 싶다 이거죠. 위험한 길일수록 현상금이 더 높기도 하고요. 하지만 큰 물에서 노는 선수들은 오래 갈 수가 없어요. 뜨겁게 타오르는 불이 더 빨리 타버리는 법이니까요. 아, 그 전에 머리에 총알이 박힐 수도 있죠.
이빨 빠졌어?
나이트시티 전설들은 다들 지금 어디 있을까요? 네, 무덤이지요.
오.
다행인 건 출신이나 배경은 별로 중요하지 않다는 거죠. 이곳에서 중요한 건 어떤 길을 걷느냐예요. 그게 나이트시티, 진정한 꿈의 도시죠.